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면역력의 핵심인 엔케이세포 수치를 높이는 영양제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같은 환절기에 면역력 관리가 정말 중요한데요. 엔케이세포는 우리 몸의 자연살해 세포로 암세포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를 제거하는 면역세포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영양제는 에이치씨씨입니다. 에이치씨씨는 표고버섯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엔케이세포의 활성도를 높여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일본에서는 이미 보조항암제로도 사용되고 있죠. 꿀벌이 만드는 천연 항생물질인 프로폴리스는 엔케이세포의 활성을 증가시키고 항산화 작용도 뛰어나요. 하루 권장량은 제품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오백 대 백육 밀리그램 정도입니다. 버섯이나 효모에서 추출한 이 성분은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고 엔케이세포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느타리버섯이나 표고버섯에 많이 함유되어 있어요. 하루 오백 밀리그램 정도가 적당한 섭취량이에요. 또한 영양제 섭취와 함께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도 엔케이세포 활성화에 매우 중요하답니다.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